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썸타 진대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루틴을 갖고 있나요? 그러니까 루틴, 매일매일 좀 똑같이 하는 거 있잖아요. 저희는 루틴이 딱 정해져 있죠. 예, 항상 하루에 촬영 세 개에서 네 개. 예, 그래서 촬영을 굉장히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또 사실 제가 요즘 좀 운동에 좀 관심이 좀 많이 가가지고 운동 뭐 헬스도 하고 아침 뭐 조깅, 뭐 런닝, 그 다음에 뭐 스트레칭 이런 거 매일매일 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 루틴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꾸준하게 하는 거. 그러니까 저희 채널이 뭐 다른 뭐 채널들보다 막 폭발적으로 막 뭐 조회수나 구독자가 많거나 그러지 않아요. 하지만 저희는 다 꾸준하죠. 꾸준하게 계속 계속 매일매일 두 대, 세 대, 거의 세 대씩 올라죠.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앞으로 일 년, 이 년, 삼 년 뒤에 딱 봤을 때 꾸준하게 딱 올라가, 어, 또 아직도 하고 있다 이러면은 아, 망하지 않았구나. 어, 여기 한번 가봐야겠네. 이런 생각 한번 가져주시, 봐주셨으면은 아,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 준비한 차는요, 어, 요 차량도 꾸준해요. 예, 꾸준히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그런 모델인데요. 오늘 거의 신차급 매물과 같아요. 근데 가격 정말 싸졌더라고요. 자, 벤츠의 오늘은 E클래스, 그러니까 십구 년에 약 오만 킬로대입니다. 신차급 삼천만 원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 독삼사 벤츠에서 가장 인기 좋고 꾸준히 인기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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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벤츠 E클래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제 와, 확실히 이제 가격이 좀 많이 빠졌다. 벤츠 E클도. 예. 왜냐면 뭐예요? 계속 신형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가격대가 벤츠 E클이 어때요? 좀 무섭게 비싸더라고요. 옵션 좀 상위 등급으로 가시면은 칠천, 팔천, 구천만 원대까지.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뭐 일억 가더라고요. 그래서 와, 비쌉니다. 비싼 E클 사셔가지고 중고차도 요런 매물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려보면서, 자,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날 등록을 했네요. 이 부죠. 네. 십구 년식이고요. 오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 너무 짧아요. 오일리에서는 누유도 없고 사고 이력도 완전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의 실내 브라운 시트 십구 년식입니다. 어, 차량 정확한 등급 이이이공 아방가르드 어, 차량이고요. 금액 삼천오백구십이에요. 삼천오백구십. 그래서 요 정도면은 뭐 사실 지금 판매하는 신차 별 다를 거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자, E클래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주면 벤츠 E클래스 여러분들 거의 신차와 다를 거 없습니다. 예, 중고차긴 하지만 저희가 봤을 때 사실 오만 킬로, 육만 킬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신차 갓 길들이기 끝나지 않았을까 이 생각을 하는데요. 뭐 연식도 너무 짱짱하죠. 십구 년식에 오만 킬로대인데 금액은 거의 한 반값 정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금액, 어, 요즘 어떻습니까? 어, 그랜저 금액, 그랜저 금액에 어, E클래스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 신차 그랜저 하이브리드 어제 견적 뽑아보니까 오천오백, 오천칠백 풀옵션 기준으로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랜저가 이렇게 비싸? 근데 걔가 한 삼 년에 뭐 이렇게 오만 킬로 타면 얼마 되겠어? 요 금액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지금은 이제 뭐 지팔십 그랜저, E클래스, 그러니까 보-, 비교를 해보시면 가격 워낙 월등히 좋고요. 이 둘둘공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어떻습니까? 연비 좋죠, 출력 좋죠, 그리고 실내 벤츠 같은 경우에는 딱 감성 딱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자 그런 모델 벤츠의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자 오늘은 이제 컬러가 약간의 블루빛 계열이 들어간 컬러네요. 그래서 어, 햇빛이 없으면 약간 좀 블랙 색상 같고, 빛이 좀 들어오면은 약간의 어, 블루 남색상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색깔 유니크하고, 자 벤츠의 헤드라이트는 어떻습니까? 정말 멋있죠. 엘이디 데이라이트 부분도 너무 멋있게 올라가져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전방 센서, 벤츠는 딱 아직까지도 예, 이렇게 벤츠라는 네이밍, 그러니까 브랜딩이 너무 잘 됐기 때문에 벤츠는 딱 여러분들 하시면 어떤 거 떠올라요? 고급스럽다. 예, 실내 고급스럽다. 외관 고급, 그러니까 고급적인 이미지를 굉장히 좀 잘 강조해가지고 마케팅을 좀 잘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 휠 타이어는 앞쪽에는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휠 타이어 너무 깔끔하고요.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 올라와져 있고, 실내도 다들 좋아하시는 브라운 컬러입니다. 브라운 컬러의 벤츠, 고급스럽죠? 그래서 옵션은 어, 잠시 후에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뒤쪽에는 이제 여기 브라운 컬러의 시트 보여주시면요, 와, 거의, 예, 그냥 거의 뭐 중고차잖아요. 당연히 연식 키로수가 됐기 때문에 요런 것들이 거의 신차급인 것 같아요. 물론 뭐 딱 뭐 일 년에 뭐 오천 킬로미터 이게 신차급, 그거는 뭐 거의 뭐 신차와 다를 거 없는 거고, 얘는 신차급시다. <laughs> 자, 이렇게 생각되고, 피렐리 타이어네. 피렐리 타이어 뒤쪽에도 예, 잔유량 괜찮습니다. 자, 벤츠의 E클래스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둘둘공 D입니다. 그래서 뭐 디젤이 뭐 앞으로 뭐 어떻게 된다 뭐 이렇게 얘기가 많지만은, 뭐 제 개인적으로 아무튼 뭐 이렇게 내피셜로 좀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려보면 앞으로 뭐 십 년 이상 동안은 전혀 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전기차도 그래요. 그러니까 전기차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시장 점유율 이제 십 퍼센트 이제 뭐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앞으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될 거냐? 근데 또 비관적으로 아니다. 이제 내연기관차가 없어질 수가 없다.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이렇게 안 늘어날 거다. 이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미래를 누군가 더 다 예측을 할 수는 없겠죠. 그러면은 뭐, 뭐 사실 뭐 로또 사고 뭐 주식 사고 <laughs> 코인 사고 다 부자 되겠지만, 자동차 시장도 물론 전기차가 앞으로는 많아질 거라는 건 확실하지만 이 시장이 얼마나 커질지는 몰라요. 예, 왜냐면은 지금 뭐가 문제예요? 뭐 충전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수리적인 부분, 뭐 하체 이렇게 뭐 사고 나면 어때요? 배터리 뭐 나가면 그냥 폐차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어떻게 이제, 예, 항상, 예, 고민이죠. 그래서 어, 트렁크, 예, 트렁크 전동 트렁크 올려놨고요. 이렇게 오, 친절하게 차량의 설명서까지 다 준비를 해놨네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예, 수납 공간도 있고, 예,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반적인 뭐 외관 상태는요, 여러분들 그냥 신차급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금액 괜찮죠? 삼천오백구십만 원, 삼천오백구십만 원이고 브라운 컬러 실내 옵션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이제 벤츠는 아, 감성을 또 빼놓을 수는 없죠. 고급스러운 감성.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는 메모리 기능 시트, 열선 시트, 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다 적용되어 있고, 어, 윈도우 버튼, 예, 도어 락 잠금 해서 도어 쪽에 다 깔끔하게 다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버튼, 트렁크 버튼까지도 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추, 예, 허리, 허리도 세팅하시고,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입니다. 전자 파킹, 전자 파킹 들어가져 있고, 어댑티브 또 크루즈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열선 핸들 올라가져 있고요. 크, 벤츠 핸들이야 뭐 말해 뭐해, 정말 고급스럽죠. 아래쪽에 이제 크루즈 기능, 볼륨 버튼 다 적용이 되어 있고, 핸들까지도 아주 완벽에 가깝다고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 선루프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벤츠가 이제 브라운 컬러 시트가 너무 좋죠. 예, 확실히 이런 재질 부분들이, 예, 아직까지는, 예, 좀 인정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오, 얘는 근데 또 이제 벤츠가 이렇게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핸드폰 거치대 놓는 자리가 좀 애매하거든요. 근데 요거 카본 스타일로 와, 되게 깔끔하게, 오, 되게 좋은데요, 요거? 음, 오, 좋습니다. 좋은 걸로 장착해 두셨네요. 음. 자, 아무튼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디스플레이가 정말 크죠. 아주 시원하게 올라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 기능, 후방 카메라 기능, 에어컨 버튼, 버튼 시동 올렸고, 메뉴랑 이렇게 에어컨 버튼, 그리고 아날로그 고급 시계 올라갑니다. 자, 그 밖에 이렇게 아래쪽에는 뭐 주행 타입, 뭐 다이나믹, 노멀 다 세팅하실 수가 있고요. 전방 센서, 그리고 이제 이렇게 차량 세팅하실 수 있는 이렇게 버튼이네요. 후방 버튼. 자, 이렇게 볼륨 버튼까지 올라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이제 E클래스 중에서도 거의 뭐 신차급 오만 킬로대 컨디션으로 준비했고요. 금액이야 뭐 여러분들 뭐 이게 과거에야 뭐 사실 뭐 요 정도 탔다라고 하면은 거의 다 한 사, 오천만 원대 했잖아요. 근데 지금 어때요? 가격 좀 많이 빠졌죠. 삼천오백만 원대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 E클래스, E클래스 오늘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벤츠 E클래스 함께 했습니다. 금액 삼천오백구십만 원 신차급의 차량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면서요. E클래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